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열어가시는 여러분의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풍성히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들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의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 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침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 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리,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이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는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를 사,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칠 장의 말씀을 살펴보면은요, 먼저 우리가 칠 장 초반부에 어, 처음에 시작할 때에 예수님께서 어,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을 어, 고쳐주신 그 사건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어서 나인성에 살던 한 과부, 그에게는 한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어, 죽게 됩니다. 그 아들을 다시금 예수님께서 살려주시는 아, 그러한 어떤 기적의 사건을 연달아서 계속해서 소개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누가복음 칠 장을 읽다가 어, 재밌는 부분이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제 눈에 특히 들어왔던 말씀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이 먼저 백부장의 하인을, 그 종을 고쳐주실 때에 어, 장로들이 와서 예수님께 이제 부탁을 합니다. 이제 마태복음에서도 어, 이 이야기가 나올 때 이제 백부장이 예수님께 직접 어, 요청하는 거로 나와 있지만 이 누가복음에서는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요. 백부장이 어, 장로들에게, 그 지역에 있는 어른들에게 어, 부탁을 해서 예수님께 어, 그 자신의 사랑하는 종을 좀 고쳐주시기를 이렇게 간청하는 그러한 이야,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어, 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보면은 장로들이 어, 예수님께 백부장을 고쳐달라는 이야기를 할 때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좀 흥미롭게 볼 필요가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주시기를 청한지라. 백부장이 청한 거죠. 자, 사 절 보면은 이에 그들이, 장로들이죠. 장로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자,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는 것이 이 사람, 바로 백부장에게는 합당한 일입니다. 왜 그러냐? 오 절, 아, 그가, 백부장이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자, 백부장은, 장로들의 주장에 따르면 백부장은 어, 예수님께서 고쳐줘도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백부장 같은 경우에는 어, 로마의 어떤 어, 식민지, 식, 그렇게 유, 유대인들을 지배하고 있던 로마의 어떤 군대의 장, 장교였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떤 폭정을 주로 어, 사람들이 이제 행했지만 이 백부장 같은 경우에는 폭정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이 유대인들을 위하여 회당까지 지어준 사람입니다. 이런 이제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선한 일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고쳐주셔도 충분한 자격 조건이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어, 어떤 일을 했기 때문에, 이런 조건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 주님께서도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게 마땅합니다라는 이 장로들의 주장. 우리가 여기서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볼, 어, 좀 의미가 있는 말씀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문화 가운데도 그런 게 있죠. 어떤 걸 주면은 내가 어떤 걸 아, 또 돌려받는, 또 내가 어떤 걸 받으면 또 나도 돌려주는, 어떤 주고받는 어떤 그런 문화가 우리가 좀 익숙합니다. 이것이 이제 장점이 된다고 하면 서로 힘들고 어려울 때에 어, 뭐 도와주기도 하고 또 받기도 하고 이런 큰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 역기능이 또 있기도 하죠. 어떤 역기능이 있느냐? 이게 관계가 좋아서 서로 어, 주고 받고 이렇게 하는 가운데에 이것이 잘 이루어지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아, 이런 것들이 때로는 어떻게 되느냐? 관계가 소원해질 때에 좀 이게 어떤 아, 상호 간에 주고받는 것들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면, 어, 사람들이 내가 주었는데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또 관계가 틀어져 가지고 있어질 때 이런 것들을 때 이제 과거까지 다 소환하죠. 내가 옛날에 이 사람에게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베풀었는데 그 사람이 아, 나에게 정말 내가 힘들었을 때에 아, 나를 외면하고 완전히 등을 돌렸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아, 이런 이야기들을 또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것을 내가 당연히 어, 주었는데 나도 좀 받아야 되는데 이게 받지 않을 때 어, 이상하게 생각하는, 또 좋지 않게 생각하는 그러한 어떤 어, 마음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요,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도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도 이런 것들을 잘못하면 오해로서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내가 예배도 잘 드렸습니다. 그리고 내가 헌금도 잘 열심히 했고요. 또 내가 봉사활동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어, 은혜를 베풀으셔서 뭐 내 나와 내 가족이 건강하거나 또 어, 우리 뭐 자녀들이 어, 공부도 잘하고 또 좋은 학교도 진학을 하고 또 뭐 졸업하고 취직도 잘 되고 또 뭐 좋은 배우자감 만나서 결혼도 하고 그리고 우리의 하는 일들이 잘 돼서 어, 부도 쌓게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또 오는 거를 어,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역으로요, 만약에 어, 내 삶 가운데서 내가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아, 하나님께 아, 이 어떤 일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렇게 해주시느냐 라고 원망하는 아, 그런 경우도 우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잘 생각할 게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신 것이 백부장이 어떤 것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고쳐주셨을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분명히 오늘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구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자, 여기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신 이유는 뭐냐면, 백부장이 뭐 폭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백부장이 회당을 지어줬기 때문에, 아 이러니까 네가 이것을 했기 때문에 너 고쳐줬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 사람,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그 종을 고쳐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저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어떤 일을 해가지고 어떤 자격을 얻어 어떤 조건을 충족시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 우리가 어떤 자격이 있어서 보내주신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구조는 바로 뒤에 있는 나인성의 그 과부, 그, 가, 그 과부의 아들을 다시금 예수님께서 살려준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가 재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곧바로 이제 가신 지역이 나인성이라는 곳이었는데, 들어가다 보니까 장례식이 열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슬퍼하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그 동네에 살고 있던 과부의 아들이 죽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아들을 고쳐주시는데 왜 고쳐주셨습니까? 우리 한번 십삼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자, 뭐라고 합니까? 이 과부가 여기서 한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과부가 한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왜 고쳐주셨습니까? 여기에 우리가 눈에 띄는 단어가 바로 불쌍히 여기사라는 겁니다. 긍휼히 여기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과부의 아들, 죽었던 아들을 다시 살게 하신 이유는 뭐냐면 그 여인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겁니다. 그 여인이 무엇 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여기에서도 보면 우리 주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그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어, 착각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지, 사랑해 주시겠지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물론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복이 분명히 임할 수도 임합니다. 그런 복을 우리가 임할 수, 그런 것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순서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떤 세상의 종교들처럼 내가 어디를 하면 그 신이 나에게 복 내려주고, 이게 세상의 논리인데요. 우리 기독교에서 말씀하는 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는 뭐냐면, 먼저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내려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뭘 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이것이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자격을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조건을 갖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무엇을 하기보다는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들이 구하는 겁니다. 그것을 사모하는 거예요. 그거를 사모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특별히 기억해야 되는 것은, 먼저 우리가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간구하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께 사랑받은 자로서 말하고 행동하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 우리들이 분명히 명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들이 하나님께 이 아침에 구할 때에 무엇을 구해야 되는가? 다른 걸 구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먼저 간절히 사모하시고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걸 체험할 수 있고요. 그걸 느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그 사랑받은 자로서 또 은혜 받은 자로서의 삶을 우리가 오롯이 잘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 하나님께 내려주신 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날을 선물로 허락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은혜와 사랑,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전적으로 베풀으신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와 사랑을 저희들이 간구합니다. 사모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어제와 내려주셨던 동일하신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 은혜와 사랑 머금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복 안에 거할 수 있는 복되 귀한 하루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되어지는 일 모든 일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저희 오늘 하루도 은혜 받은 자로서 말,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며 살아가겠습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용기 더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